이렇게 예배해요. 단정한 복장으로 성경책을 가지고 예배를 드려요. 경건한 마음으로 모든 순서에 집중하여 참여합니다.
성령 강림 후 다섯째 주일, 하나님 나라가 지금 여기에서 시작됩니다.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도움을 받아 우리가 공동의 선한 유익을 위해 살기를 기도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성령님 이 땅에 오셔서 새로운 꿈을 주소서. 예언과 환상과 꿈으로 주의 영 부어주소서. 세상 모든 사람에게 성령님 오소서. 이곳에 화해의 끈으로 하나 되게 하소서.
홀로 있는 친구에게 나의 손을 내밀어 예수님 사랑 서로 나누며 이 땅에 평화 이루자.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님 여기 계시니 너와 나 우리 다 함께 하나가 되자.
성령님 이 땅에 오셔서 새로운 꿈을 주소서. 예언과 환상과 꿈으로 주의 영 부어주소서. 세상 모든 사람에게 성령님 오소서. 이곳에 화해의 끈으로 하나 되게 하소서. 홀로 있는 친구에게 나의 손을 내밀어 예수님 사랑 서로 나누며 이 땅에 평화 이루자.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님 여기 계시니 너와 나 우리 다 함께 하나가 되자.
선하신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에게 저마다의 선물을 받았습니다. 주신 선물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시고 그 선물이 서로에게 기쁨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서로를 시기하거나 배제하지 않고 선행과 위로로 교회와 공동체를 섬기며 살게 하옵소서. 성령이 이루시는 친밀함 속에 우리가 모두 거하기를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도 알거니와 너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끄는 그대로 끌려갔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아멘. 성경 속으로 성령의 은사. 고린도 교회의 사람들은 성령의 은사에 대해 많은 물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물음에 답하고자 바울은 사람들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여러분은 신령한 은사들에 대해 궁금해합니다. 이제 여러분은 우상에게 이리저리 끌려다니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는 성령의 힘으로 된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은 이제 더 이상 예수님을 저주하지 않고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이지만 하나의 성령으로부터 온 것이고 직분 역시 여러 가지나 우리의 주님은 한 분이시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이지만 모든 것을 이루시는 이는 하나님입니다. 각 사람에게 성령의 은사를 나타내는 것은 공동의 유익을 얻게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기적을 행하는 능력을, 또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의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영을 분별하는 은사를 주십니다. 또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을 하는 은사를, 또 다른 사람들에게는 방언을 통역하는 은사를 주십니다. 각 사람들은 각자의 은사를 성령으로부터 받게 되며 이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바울은 다양한 은사를 통해 일하시는 성령님의 계획을 전하며 각자가 받은 은사를 통해 공동체가 보다 선하고 보다 유익하게 될 것을 기대합니다. 은사는 각각의 사람들에게 각기 다른 모양으로 분배된 성령의 선물입니다. 그러나 당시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서로의 은사를 비교하며 자랑하기 바빴습니다. 이에 바울은 성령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사의 진정한 의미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성령의 은사는 개인의 믿음에 관한 표상이나 증거가 아니라 서로의 유익을 위한 성령님의 선물이라는 가르침입니다.
은사는 공동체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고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더욱 풍성하게 도울 수 있게 하는 성령님의 선물입니다. 말씀을 통해 내게 주어진 은사의 의미를 기억하며 내게 주어진 은사를 기쁘게 사용하는 청소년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내게 주어진 성령님의 선물을 기쁜 마음으로 받습니다. 내게 주어진 은사를 자랑하지 않고 비교하지 않고 나만의 유익을 위해 사용하지 않고 오직 공동의 유익과 하나님의 일을 위해 기쁘게 사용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서로에게 축복해요.
너의 재능을 통해 우리가 더욱 행복해지기를 기대해.
우리가 더욱 행복해지기를 기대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